됐냐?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리그 오브 레전드 나온 지 얼마나 됐죠? 십 년. 이 리그 오브 레전드 십 년 역사 동안 제 모든 직박구리 파일을 걸고 처음 보는 아리 콤보를 보여드릴 건데요. 궁모션을 캔슬하면서 매혹을 쓸 수 있는 기술이 있더라고요. 저는 마공학 궁매혹이라고 부를 건데 우선 원리 설명하기 전에 대충 어떤 건지 보여드릴게요. 이제 보통의 아리는 궁매혹을 이렇게 하죠. 궁매혹. 자, 마공학 궁매혹. 뭔가 다르죠. 뭔가 이 궁을 쓰고 궁 모션이 끝나고 뜸들였다 매혹 쓰는 그 delay가 없죠. 그리고 이 콤보의 장점, 우선 상대 입장에서 반응을 할 수가 없죠. 왜냐면 사람들이 아리를 상대할 때 이렇게 궁 모션이 끝나면 이제 매혹 날라오겠다 직감을 하고 무빙을 치잖아요. 근데 얘는 궁 날라가면서 매혹이 같이 날라가. 반응하기도 힘들 뿐더러 당해본 적도 없으니까 예상도 못하는 거죠. 이 콤보를 찾아낸 저에게 박수. 사용 방법은 진짜 간단해요. 우선 마공학 점멸이 활성화돼 있어야 되고요. 저는 마공학 점멸이 D니까 디 알 이를 엄청 그냥 완전 탁탁, 근데 진짜 빨리 눌러야 돼요. 그러면 바로 실전에서 쓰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또 진짜 좋은 게 뭐냐면 그 룬을 드는데 리스크가 없어요. 솔직히 이거 하려고 빙결이나 감전 메인 룬을 포기하는 거면 좀 에바긴 한데, 빙결 감전처럼 메인 룬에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거 마법의 신발이나 완벽한 초시계 이거 들 거 대신에 이거 드는 거라 딱히 리스크도 크게 없어서 마법의 신발이랑 초시계 버리고 이거 드는 거면 나쁘지 않죠. 상대가 갈리오인데 갈리오 돌진이 매혹이 끊겨서 되게 쉽게 상대 가능해요. 이제 이런 거 패시브 치러 오죠. 이때 이 평, Q 부배 빨면서 평, 평, 평. 그리고 근접침 상대로는 빙결쿨 돌 때마다 평타로 비열한 한방 터트려주시면 좋아요. 나이스. 가자! 나온다. 그림 나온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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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반응 안 되지.
나이스. 아, 진짜 먹히죠? 슬슬 딱 반응하려는 타이밍에 매혹이 맞는다니까? 사실 아리는 매혹만 맞추면 좋은 챔프라 이 매혹을 위해서 룬 하나 투자하는 거 나쁘지 않아요. 지엘피 마공화 국매혹하면 진짜 절대 못 피하죠. 나쁘지 않은데 구도? 야, 구도 괜찮다. 좀 어떻게 못 버티나? 나이스. 야, 탑소라카 미쳤다 진짜. 이걸 버티네. 그리고 마공학 아리가 장점이 뭐냐면 어차피 마공학을 써야 되니까 이렇게 매혹을 과감하게 써도 아깝지가 않아. 아이고 아이고. 이럴 때는 선 넘은 이즈를 딱 보는 거죠. 밀어주시고요. 나이스. 잡았다 여기까지. 갈리오 Q, Q점멸까지 생각. 나이스. 야, 이거 바론 되냐? 우리 탈리아 카서스라 개빠를걸? 뭐야 이거. 오, 고수. 아니 우리 빨라 빨라 빨라. 우리 해도 돼. 와, 이거 판정이. 와, 소라카 나이스. 삼천 원. 그림 게이드가 아니냐 이거? 일단 일단 갈리오 마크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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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고 올게. 에? 왜 아무도 안 봐?
Nice. Kiting 성공. 이게 진짜 사소한 차이인데 반응이 안 된다니까? 얘한테도 한번 써볼까? 어, 에? 에? <clears throat> 아, 이게 안 닿네. 보여주나? 일단, 일단 세트 컷. 궁, 궁 십 초, 궁은 십 초. 와! 나이스! 불츠! 나이스! 케인 진짜 나이스. 역시 견백. 이십삼 점 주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근데 진짜 쓸만하죠. 어그로 아니고. 인증하려고 일부러 일반 게임에서 하면 괜히 말 나올까봐 다이아 일 구간에서 돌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